네, 안녕하세요. 옥탑방거북입니다. 오늘 또 평택 만수르님 댁에 왔는데요. 저희가 새롭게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연락도 안 하고 왔는데.
<laughs> 또 무시한 것까지 또 어떡해.
<laughs> 야, 뭐가 이렇게 또 바뀌었어요.
아니, 근데 지금 아직 정리가 조금 어수선해서.
정리 다 된 것 같은데.
네, 어수선해서. 근데 아직 쓰레기는 거 많이 못 치워가지고.
야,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laughs> 지금 거기 정리하고 막 이래 있다가 제가 바꾼다고.
그때 여기 막 수영장도 있고 했는데, 확실히 공간이 넓어졌어요.
네, 지금 다 정리를 좀 하고 어느 정도는 조금 분리를 좀 시킨다고.
네. 먼저 여기 있는 아이들부터 좀 보면, 여기 다 인도 아이들인가요?
네. 지금 열심히 브리딩을 하고 있는 우리 인도.
이제 다 나눠 두셨죠?
예.
네. 선.
어이구, 아직 정리가 좀 안 돼서.
<laughs> 네.
아, 지금 수컷들끼리 지금, 왜 너희 수컷들끼리 하고 그러니, 왜.
야, 얘네 두 쌍이죠?
두 쌍.
네.
이게 암컷이랑? 아, 암컷이랑 암컷. 수컷, 수컷.
암컷이죠, 암컷.
네. 근데 이거는 좀 작긴 한데, 암컷이. 근데 이래봬도 얘가 1년에 알을 좀 낳아주는 편인 것
쟤도 엄청 크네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인도별하고, 얘는 좀 스리랑카인가요?
같아요. 네. 스리랑카 지금 수컷인데, 스리랑카 수컷인데 지금 약 먹인다고 지금 별도 따로 좀 빼놨어요.
네, 수컷. 이렇게 별도로 또 관리를 하시고 계시네요.
네. 약 먹인다고? 수컷, 수컷, 스리랑카.
네. 네, 스리랑카 수컷 두 마리.
네, 수컷 두 마리.
여기 다 인도별 거북이. 사육장이 이게 크기가
그러니까 여기는 5자.
5자 1500,
전 5자. 5자고, 그 다음에 높이는 700이에요.
700. 높이가 좀 높아 보이긴 하네요.
높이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한 25 정도 맞춰놨고요.
네.
한 25 정도 맞춰놨으니까 이게 한 45 정도 될 거예요. 그 다음 여기는 암컷 한 마리, 수컷 두 마리.
이렇게 각각 나눠 놓으셨구나.
그 다음에 여기도, 네, 여기도 두 쌍.
여기도 두 쌍 같은데요? 그죠? 네. 아주 멋지네요.
제가 여기를 좀 닦아야 되는데, 하도 안 닦아가지고.
아니, 자연 같고 좋아요. <laughs>
야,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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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네. 애들이 다 건강해 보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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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리고 여기 좌측에도 또 사육장이 또 있는데, 얘네는, 등치가 큰 거 보니까 스리랑카네요.
이태리 스리랑카.
스리랑카 암컷. 두 마리 있고,
스리랑카 암컷. 그 다음에 위에는 똑같이 우리 두 쌍들.
네.
어우, 무거워, 씨. 어우. 어우, 야, 알았다, 알았다. 아, 야는 흡하고 맨날 들어가서 그냥 웬만하면 안 괴롭히려고.
네. 아니, 딱 들어오면은 되게 묵직하고, 어우, 무거워.
네.
네, 이렇게,
이제? 무게 한번 재볼까요, 한번?
네.
여기 우리 집이 제일 수컷, 그냥 수컷 두 마리 그냥.
네. 얼마나 또 무게가 나가나 한번 재보겠습니다.
근데 보통 수컷, 그러니까 인도별 수컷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400g만 넘어도 성체고 한 500g 정도면 좀 좋은 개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어이구.
수컷을 기준으로 무게가 얼마나 나갈지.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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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와, 600이에요, 600?
네, 600g.
와.
한 마리는 600g이고, 아이고, 야, 나 도망가면 못 잡는다.
네.
600g이고, 한 마리 600g. 네.
600이네요, 둘 다. 야, 600까지.
별거북 아이들, 인도별, 스리랑카.
네. 인도별 수컷입니다.
네, 너무 잘 있고요. 마치 샵에 온 것 같아요, 진짜. 자, 그리고 오늘 또 아주 예쁘게 또 꾸며놓은 어항이 있어요, 어항. 수조. 와, 수조가 좀 이동을 했네요.
네, 수조가 좀 이동을 했어요.
네, 원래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붙어 있었는데 저희 집이 천장이 좀 낮다 보니까 육지나 산란장을 낮추기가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따로 그냥 육지 겸 산란장을 다 놔두고 있어요.
와, 네네. 와, 너무 예쁘다. 산란도 여기 딱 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산란할 애들이 있어서, 아, 큰 애들.
산란할 애들은 요 큰 애들 지금 요거부터 갈게요. 이건 우리 그냥 칼리코 애들.
야, 진짜 크다. 칼리코 그룹, 그쵸?
칼리코고요.
네, 암컷 3마리, 수컷 1마리. 그리고 가라루파 애들도 살이 통통하니 많이 쪄가지고,
그렇죠. 가로루파도 지금 밑에 보면 새끼들 지금 치어들 해가지고 많아요, 지금.
아, 여기 번식하셔가지고, 아, 야, 밑에는 빈 수저죠?
그렇죠.
네,
밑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물을 새로 받을 때 거북이들을 좀 이동하는 공간으로 놔두는 거지.
네. 아, 네네.
어차피 물을 저는 하루는 염소 때문에 빼가지고 그냥 놔두고 이제 애들을 넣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고구마도 자라고 있고.
예, <laughs> 고구마의 가재가 되게 좋다고 하던데 실적으로 근데 일반 집에서는 쓰지 마세요.
<laughs> 네.
왜냐하면 생각보다 벌레가 많이 생겨요.
아,
날파리도 많이 생겨서 와이프한테 혼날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여기는 따로 공간이니까.
어차피 공간을 놔두기 때문에 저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서.
네. 야, 수조가 한 세트, 두 세트.
그 다음에 또 붕어 마름도 있는데, 붕어 마름이 되게 뭐 암모니아라든가 아니면 질산염 제거에 되게 좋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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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이거를 위에다 놔두지 못하면 얘는 다 물어뜯으니까.
음.
어차피 저는 이게 두 개가 이어져 있어서, 네, 순환이 되니까.
그쵸. 순환이 되니까. 네. 자, sump 수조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도 또, 아, 아주,
아, 여기는 제가 처음, 잠깐만요. 찾았다. 제가 이거 얼마 전에 그 유동성 여과제라고 좋다고 해서 썼는데, 저는 이게 안 맞더라고요.
네. <laughs> 떠다니네요.
자꾸 새고 이래가지고 치우긴 했는데 계속 조금씩 나와서.
네. 네. 물도 굉장히 맑고 깨끗하네요.
그래서 제가 원래 지금 수컷이라고 둘 다 받았는데, 둘이 암컷이 되어버려가지고 지금, 예, 얘들은 그냥 따로 그냥 분리해서 그냥 키우고 있어요.
네. 아, 암컷 두 마리가 있구나. 네. 여기도 수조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이거는 혹시 어떻게 제작하신 거예요?
아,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이게 전보 박스라 해가지고 심하게, 그러니까 원래 다른 아크릴 박스 주문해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흙이, 와, 이게 감당이 뭐 무너진다, 찢어진다?
네. 네. 네.
그런 느낌이 좀 날 것 같아가지고 전보 박스 제일 큰 거 해가지고 여기 세마님, 그 새빨간 박스님 맞나요?
그쵸. 네, 그래서, 네.
그분 거 육지 이어져가지고 왔다 갔다 시키고.
아, 아이들이 이제 쉴 수도 있고, 네.
한번 올라가서 보세요.
아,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아, 와, 여기 가득 찼네요, 모래가.
네.
이렇게 애들이 여기서 뭐 산란도 할 수 있고, 찾기, 네.
그러니까 아마도 약간 오토 같은 느낌이죠?
네, 이거 찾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CCTV도 여기 달려있죠.
그러니까 지금 산란장으로 가 있는 친구는 CCTV로 지금 한 3일에 한 번씩 계속 보고 있고, 나머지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그냥 육지겸 쓰라고 놔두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네. 네. 여기 CCTV. 아, 예. 그렇죠. 네. 아우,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근데 이게 흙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흙이 지금 이게 한 150kg 나갈 겁니다, 지금.
CCTV로 자주 확인을 하셔야 되겠네요, 저기는.
근데 저거는 CCTV 계속 확인해야 돼요.
네, 저거는 이제 쟤네들이 산란 때가 이제 다가와서, 어차피 올라가네요, 올라가네요. 올라가네, 하네요.
다행히 지금 한 산란을 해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여기는, 햇.
그리고 여기는 het 그룹. Het 우리, 왜 암컷 한 마리, 암컷 한 마리.
얘 진짜 노랗고 되게 예뻐요.
예뻐요. Het, 네.
얘네가 또 크면은 또 이제 알비노를 또 낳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아이들이죠.
그렇죠. 확률이 있으니까 암컷 두 마리, 수컷 한 마리.
아, 얘네는 계속 같이 놔둬야 되겠네요.
얘들은 같이 그냥 키우고 있어요.
네.
처음부터 쉽게 합사가 돼버려서.
네, 아주 몸값이 귀한 아이들.
<laughs> 그래서 똑같이 그냥 이렇게 여과제로 순환되게 세팅해놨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래도 우리 집에서 제일 몸값 비싼 알비노 수컷.
네. 네. 야, 와, 여기는 또 혼자 방을 크게 쓰네요.
알비노 수컷.
알비노. 와.
근데 이거 너무, 그러니까 너무 혼자서 이게 옷자에다가 키우면 좋긴 한데 좀 늦게 큰다는 말이 있어서 이거를 한 3자 정도만 따로 하나를 만들어서 키워야 되나, 그냥 그 생각도 같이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먹고 운동을 많이 하니까 그만큼 이제 덜 큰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리고, 인큐베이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네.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방사.
와, 방사거북.
아우, 이제는 막.
아, 이제는 진짜 걱정 없겠어요, 진짜.
<laughs>
근데 신기한 게 여기 넘어오질 않는다면서요.
안 나와, 애들이.
이게 높이가 낮거든요?
높이가 그냥 마음 먹으면 넣을 수 있는데, 제가 밥을 좀 많이 주면 거기까지 쌌거든요?
진짜 마음 먹고 여기 올라타가지고 넘어갈 수 있는데, 네.
그래도 넘어오지는 않더라고요.
얘네가 그래도 훈련이 잘 됐나봐요. <laughs> 저기 암컷 한 마리.
훈련보다는 가출하면 집안 고생이라는 걸 깨우치고 있죠.
아, 맞아요. 갈 데도 없고, 여기.
그다음
아, 저기 물구르기 했는데, 버마.
우리 범아. 이제 물그릇이, 저게 항아리 지금 뚜껑이 제일 큰 사이즈거든요?
아, 네.
더 이상 이제 애들 못 들어간 애들이 있어가지고 따로 빼놨는데 여기 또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왜냐면 여기는 뜨뜻한 스팟 존이 아니니까.
아, 그쵸. 네네. 아이들이 따뜻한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지금 옆에 스팟 존 하나 더 놔둘까? 안 그러면 항아리 뚜껑보다 더 큰 걸 한번 찾아야 되나?
아,
한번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 집 여기가 야가 제일 큰 개체.
조심하세요, 스팟. 네.
네, 야가 지금 제일 큰 개체.
우와, 진짜 크다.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버마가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크면.
근데 지금 흙투성이라서 그렇지 빼면 더 예뻐요, 솔직히.
네. 4kg?
와, 4kg까지는 나가겠습니까?
아, 3.5, 3.5.
야, 3.5, 3.5.
야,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지 않은 아이죠, 버마.
지금, 네.
큰 애는.
내가 봤을 때는 성체까지 본다고 치면, 아, 수컷도 한번 재볼게요. 수컷은 좀 작게 나갈 것 같은데,
야, 수컷도 인도별 거의 암컷만 하네요.
아, 그렇죠. 수컷이 1.2.
1.2.
1.2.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암컷이 한 4.5?
야, 4.5.
4.5가 돼야지 성체고, 수컷은 한 2kg 가까이 좀 돼야 된다고 이렇게 알고 있어요.
아직 조금 더 남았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예쁜,
우리 인도하고 스리랑카 다 나갔고, 스리랑카 딱 한 마리 남았어요, 이제.
네. 아, 여기 분양하는 아인가요?
네, 얘는 분양한 마리.
아, 스리랑카. 스리랑카는 조금 이제 인도보다는 좀 커지긴 하지만, 사실 뭐 큰 게 또 매력 있는 또 그런 별거북이죠.
네. 인도는 커지죠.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오픈장에서 잘하고 있고.
네.
야, 엄청나네요. 정리가 확실히 되니까 아이들이 눈에 쏙쏙 들어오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네. 제가 그때 수영장에 키울 때, 그때 저긴 인도 별거북이 다 지켰었는데, 보통 제가 1년에 알을 한 30개에서 40개를 나오면 한 최소 50% 정도 유정란이 되니까 한 20마리 정도는 계속 분양을 보냈는데, 작년에는 정말 분양을 많이 못 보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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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알을 제가 한 30개, 40개 찾았는데 다 썩었더라고요.
그렇죠. 바로 찾지 못하면은, 사실 온습도가 안 맞으면은, 네.
네. 만약에 저렇게 해서 옷 짜였으면 맞을지도 몰라도 수영장에는 제가 물을 계속 많이 부어줬거든요.
그쵸.
그래서 보니까 물 때문에 물이 너무 많아서 썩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 빼고 절여 놔두니까 그래도 다행인 게 이제 알을 계속 낳고 이제 찾고 있어가지고,
와, 백탁 뜬 거 봐, 여기. 확실히.
지금 이거는 유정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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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정란.
다 여기 백탁이 떴고, 또 여기 다 보여.
네네, 백탁 뜯고 혈관까지 다 보입니다.
혈관까지 보이고, 이건 최근에 알 난 거죠?
지금 혈관이 핸드폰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네.
조심하세요. 여기 꽉 잡고 있을게요. 혹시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아, 이게 보일까요, 이게?
이게 잘 안 보이긴 한, 살짝 이렇게 실핏줄이 보이긴 하네요.
네. 지금 이쪽에 보면 줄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지금 카메라에서는 안 보여.
네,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이긴 해요.
아, 이거는 좀 보이네, 확실히.
네, 여기 보이죠?
예.
네.
지금 다행히 이건 다 유정란을 다 가고 있어서.
아, 유정란 나온 애들 또 분양도 하신다고 하니까, KLCB는 굉장히 또 건강하고, 또 직접 또 축양돼서 보내잖아요.
네.
네.
최소한 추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에서 보냅니다.
네, 아, 이렇게 정리된 모습 보니까 확실히 이제 완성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더 꾸밀 게 또 있나 <laughs> 싶어가지고 맨날 맨날 보고 있습니다.
없어요, 이제. 네. 아, 이렇게 너무 멋지게 또 올 겨울 또 지난주에도 추웠잖아요.
네네.
근데 또 잘, 이게 문제 없이 잘 돌아갔죠.
아, 근데 지금 여기 보면 곰팡이가 좀 피고 있는데, 아, 이거는 결로 때문에 지금 안에는 실내 온도가 평균적으로 보면 지금
네. 아, 예. 네.
29.5도?
여기 더워 여름인 줄 알았어요.
네, 29.5도?
네.
29.5도고, 그 다음에 지금 안에 29도, 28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밖에는 오늘 날씨가
네. 영상 한 1, 2도 될 거예요, 아마.
지금 영상 1도예요.
네.
그래서 결로가 계속 생겨서 여름에 보고 거북이를 밖으로 다 빼서 한번 요 위에는 한번 천장을 한번 다시 칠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게 되면 진짜 완전히, 네.
네, 천장을 다시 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방법이 없으니까.
그쵸.
근데 한때는 저희 집 아파트에서 키울 때는 야, 결로가 너무 생겨서 진짜 아파트가 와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조금 그랬었습니다.
네. 한계가 있죠. 네. 아, 오늘 진짜 몇 달 만에 왔는데 이렇게 달라진 모습 보니까 저도 이렇게 하고 싶지만 여건이 안 되니까 <laughs> 여기 와서 또 힐링을 또 하고 있는데, 아, 너무, 너무 보기 좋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뭐 평택이라든가 가까우신 분들 있으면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도 하시고 같이 키우는 사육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 한 번씩 공유해도 되니까 한번 뭐 저한테 어차피 제 카페도 글 같은 거 남겨져 있으니까 채팅을 주시거나 안 그러면 그 옥고비님한테 말씀하셔서 한번 같이 놀러 오셔도 되니까 편하시게 오세요.
네네. 맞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혼자 오시기 불편하시면 저랑 같이 오셔도 되니까, 네, 또 볼거리가 많으니까 여러분들 생각 있으시면은 또 언제든지 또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멋진 또 모습 또 힐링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